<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욥기 41장입니다. 전장 40장에서 욥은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반응은, 고백은 침묵이었습니다. 욥이 말하길 내가 한번 말하였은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다였습니다. 욥은 이제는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 왜 의인이 고난을 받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을 필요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의인의 삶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은 여전히 하나님의 통제 안에, 주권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답하십니다. 이런 의미에서 욥기서는 매우 특별한 책입니다. 보통 하나님께서 본인의 존재를 드러내실 때 인간들의 입장을 배려하며 본인을 드러내십니다. 예를 들어 신명기 10장에 보시면 하나님은 본인을 신들 가운데 신이며 주들 가운데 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신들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단지 인간들이 다른 신들이 있다 믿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됨을 드러내기 위한 표현인 것입니다. 하지만 욥기서는 인간들의 입장이 아닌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욥기서는 우리들의 생각을 넓혀주고 바꿔줍니다. 인간 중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더 잘 드러냅니다. 전장 40장에서 하나님은 첫 번째 신비의 동물인 베헤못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베헤못이 인간보다 더 으뜸이 되는 창조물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 또한 인간의 입장이 아닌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가 되지 않을 때 하나님 앞에 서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매번 우리들의 입장에서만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 항상 나를 향해, 우리를 향해 인내해 주시는 분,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분으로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인간이 베헤못보다 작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크신 하나님을 깨닫게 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번째 신비 동물인 리워야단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사실 베헤못이나 리워야단이나 동일한 목적으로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인간의 한계와 무력함을 보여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두 동물의 차이점을 찾자면 베헤못은 육지 짐승으로 볼 수도 있고 리워야단은 바다의 짐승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절 34절에 보시면 리워야단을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으로 묘사하십니다. 결국 베헤못이나 리워야단은 상징적인 동물로 혼돈을 상징합니다. 우리들 삶에는 반드시 혼돈이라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의 혼돈의 시기는 하나님께서 100세 때 주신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했을 때입니다. 혼돈 그 자체입니다. 인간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하나님이 정말 좋으신 하나님일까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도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혼돈을 절망으로 반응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였습니다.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은 두 가지를 끝까지 신뢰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고난도 축복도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신뢰하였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통치를 인간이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 여겼습니다. 이것은 토기장이가 토기를 깰 수 있고 부정한 용도로도 만들 수 있는 분 되심을 욥이 인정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리워야단의 설명 앞에 두 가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그분은 하나님입니다. 두 번째, 혼돈 속에서 절망이 아닌 믿음으로 반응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의 한계를 리워야단을 통해 철저하게 드러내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인간의 한계를 리워야단을 통해 철저하게 드러내십니다. 총 12번의 질문으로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십니다. 1절부터 9절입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2절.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깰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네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네게 말하겠느냐? 4절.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5절. 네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네 여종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 두겠느냐? 6절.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지겠느냐? 7절. 네가 능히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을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8절. 네 손을 그곳에 얹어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9절. 참으로 잡으려는 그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리워야단 앞에 한없이 작은 인간, 무력한 인간을 드러내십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그 리워야단을 통제하십니다. 우리들의 혼돈의 삶을 통제하십니다.
그래서 인간은 리워야단을 이기려 하기보다는 우리 삶의 혼돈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하나님의 질문을 살펴보면 1절과 2절에 하나님은 인간들이 리워야단을 잡을 수 있겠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그리고 7절에 그 당시 인간들의 최대 무기인 창과 작살로 리워야단의 가죽에 상처나 낼 수 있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그래서 8절에 인간의 손으로 리워야단의 등에 손을 대볼 수만 있다라면 싸울 생각조차 하지 못하게 됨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리워야단을 통제하십니다. 우리 삶 속에 있는 혼돈을 통제하십니다. 두 번째 부분은 10절과 11절입니다. 10절에 하나님은 핵심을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리워야단과 대면할 정도로 담대하지 못하는데 누가 나에게 대항할 수 있는지 우리들에게 묻고 계십니다. 그리고 11절에 모든 천하가 하나님의 것이 됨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11절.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되십니다. 세 번째 부분은 다시 하나님께서 리워야단의 외적인 모습을 통해 그의 힘을 드러냅니다. 12절부터 34절입니다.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13절. 누가 그것의 겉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겹재갈을 물릴 수 있겠느냐. 14절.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은 심히 두렵구나. 15절. 그의 즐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한 듯이 닫혀 있구나. 16절. 그것들이 서로 달라붙어 있어 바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17절. 서로 이어져 붙었으니 능히 나눌 수도 없구나. 18절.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발하고 그것의 눈은 새벽에 눈꺼풀 빛 같으며. 19절. 그것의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20절. 그것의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갈대를 태울 때에 솥이 끓는 것과 같구나. 21절. 그의 입김은 숯불을 지피며 그의 입은 불길을 뿜는구나. 22절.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23절. 그것의 살껍질은 서로 밀착되어 탄탄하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24절.
그것의 사슴은 돌처럼 튼튼하며 맷돌 아랫짝같이 튼튼하구나. 25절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26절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27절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 같이 놋을 썩는 나무같이 여기니. 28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맷돌도 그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29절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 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며. 30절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토기 조각 같은 것이 달려있고 그것이 지나갈 때는 진흙바닥에 도리깨로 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31절 깊은 물을 솥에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를 기름병같이 다루는도다. 32절 그것의 뒤에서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33절 세상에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 받았구나. 34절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말씀하십니다. 몇 가지 부분을 제외하고 나면 큰 악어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선 12절서부터 17절까지 리워야단의 외적인 것을 묘사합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누가 리워야단을 잡을 수 있겠느냐, 통제할 수 있겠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그리고 18절서부터 21절까지는 그의 입과 코에서 빛과 불이 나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2절부터 29절까지는 그의 튼튼한 피부 껍데기를 묘사합니다. 인간의 어떤 무기로도 그의 피부에 상처도 내지 못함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30절서부터 34절까지는 리워야단이 지나간 자리에는 흔적이 남게 됨을 말씀하십니다. 그가 지나간 자리는 땅이나 바다나 자국을 남길 정도로 그의 파동이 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34절에 리워야단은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은 리워야단이 인간이 두려워하는 혼돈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리워야단의 외적인 것과 그의 힘을 묘사합니다. 리워야단은 혼돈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은 그 혼돈을 통제하십니다. 그리고 그 혼돈은 우리 삶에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두려움으로 그 혼돈 앞에 반응하기보다는 믿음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반응해야 합니다. 사실 하나님은 그 혼돈을 사용하십니다. 고난을 우리 삶 속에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 성장합니다. 부모의 희생 없이는 자녀의 성장이 없습니다. 고난 없이는 거룩한 삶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없이는 부활이 없습니다. 죽음 없이는 생명이 없습니다. 결국 욥기서는 우리들이 이해할 수 없는 혼돈의 시간이 내 삶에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보여주는 책이 되는 것입니다. 내 삶의 혼돈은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현재의 삶 속에, 과거 역사의 삶 속에 우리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수많은 사건들과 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선시대 때 많은 외국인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들고 성경 말씀을 들고 조선 땅을 밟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칼에 때로는 풍토병으로 그들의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분들 중에는 우리들에게 이름이 잘 알려진 선교사님 분들도 계시지만 더 많은 분들이 이름도 모른 채 고난을 당하며 생명을 잃으셨습니다. 그들은 고난을 선택했고 혼돈 속에서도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십자가를 지시는 자, 혼돈 속에서도 절망이 아닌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사도행전 20장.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오늘도 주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나님께 묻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알길 원합니다. 반드시 내가 짊어져야 할 나의 십자가, 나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일평생 하나님을 위해 사는 일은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충실한 하루하루를 살아낸다 생각하게 하소서. 그것이 인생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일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는 것임을 선언합니다. 작은 일부터 달려가 남을 섬기게 하시고 나의 생명을 아끼지 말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생명을 요구하시지 않는 주님 앞에 더 편한 오늘의 사명조차 거절하지 말게 하소서. 오늘 마음을 다해 걸어갈 길을 다 걷게 하소서. 나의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